<clears throat> 하지불편감은 <clears throat> 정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네네.
저는 이거는 뭐 사실은 정해진 바는 없지만 저는 사실은 저의 스타킹 처방은 아침에 출근할 때 신고 퇴근할 때 벗어버리라고 해요.
네네네. 네. 네. 아픈 거를 좀 그래도 신경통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의사로서의 고민이 많은데,
교수님, 그러면 이 질환 같은 경우에는 그 고혈압이나 당뇨나 이렇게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조금 더 잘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음, 음, 하여튼 뭐 그 부분은 동맥 얘기를 좀 해야 돼요. 동맥.
네, 네.
사실은 이제
동맥을 좀 그러면 얘기를 해주세요.
동맥은 뭐냐면 이제 우리 심장이라는 펌프에서 우리 이제 온 다리, 팔, 이제 온몸으로 이제 펌프질을 해서 나가는 거를 상수도가 동맥이에요. 그래서 동맥은 이제 상수도를 오래 쓰다가 보면 이제 상수도에 뭐가 끼기도 하고 막히기도 하고 그러는데, 주로 이제 동맥 폐색, 동맥이 막혔다는 동맥 폐색이 있는데 그걸 주로 이제 급성과 만성으로 나눠요. 급성은 주로 뭔가가 와서 툭 하고 박힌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이제 색전, 혈전, 색전이라 그러는데, 주로 심장 부정맥이 있는 분들이 심장에서 생긴 그런 혈전들이 나와서 사지를 딱 막으면 그걸 급성 동맥 폐색이라 그러고, 주로 이제 부정맥이 있는 환자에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 네.
근데 이거는 뭐 자주 나타나는 현상은 아니고, 저희가 하지 동맥 질환에서 주로 많이 보는 것 환자들이 만성 동맥 폐색이에요.
네네.
이거는 주로 이제 동맥 경화 환자예요.
만성.
왜냐면 혈관 자체가 딱딱해지거나 당뇨가 있다거나 담배를 많이 핀다거나 고혈압이 있다거나 비만이거나 뭐 콜레스테롤, 가족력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clears throat> 혈관이 점점점 이제 그 동맥 경화 때문에 좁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엄밀히 얘기해서 막힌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 혈류의 그 공급이 이제 수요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 우리가 만성 급성 동맥 폐색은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아,
저희가 휴식기 통증이라 그러는데, 만성 동맥 폐색의 특징은 휴식기 통증이 거의 없어요.
아, 네네.
이거는 파행증이라 그래요.
아, 파행증.
걸으면 아파. 가만히 있으면 괜찮고.
아, 그러면 급성으로 오는 거는 가만히 있으면은 아픈데 만성 같은 경우에는 뭔가 움직임이 있을 때 그 통증이 더 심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피는 통해요.
네.
그러나 요구하는 것만큼 피가 들어오지가 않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걷거나 뛰거나 하면 그 이제 적혈구 어떤 산소 소모량이 되게 산소 요구량이 늘어나는데 그걸 못 따라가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럼 통증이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걸으면 아프다가 쉬면 괜찮아져요. 이거를 파행증이라고 해요.
아, 파행증, 이거를 파행증이라고 한다.
파행증. 그래서 뭐 주로 증상은 그런 파행증으로 오고, 그리고 이제 좀 있다가 보면 통증이 오고 냉감, 차가운 느낌이 오고, 그러다가 이제 일부분 상처가 생기면 낫지 않은 상처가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만성 <clears throat> 동맥경화, 이제 만성 동맥 폐색의 문제는 이거는 혈관 자체 문제예요.
네.
그래서 혈관이 동맥경화 때문에 조금 좁아져서 막히기 시작하는 과정을 이제 만성 동맥 협착이라는 표현을 쓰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CT를 찍어서 어디 막혔는지 확인을 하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동맥 혈류 검사하는 게 있어요.
아, 네. 네네네. 네.
이제 위에 팔 혈류에 비해서 밑에 혈류가 어떤지 검사해서 실제로 어느 정도 막혔는지 어디가 막혔는지 확인을 해서 이거를 뭐 주로 뭐 요즘에는 intervention 그런 거를 풍선 성형술로 뚫어주기도 하고 넓혀주기도 하고, 이제 우회술 수술로서 이렇게 길을 다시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해서 뭐 항혈소판 제제라든지 혈관 확장제 이런 걸 통해서 약물 치료를 통해서 그런 걸 하기도 하고, 그래서 주로 요즘 동맥 환자들은 많이 늘고 있고, 정맥이랑 틀리게 동맥은 어떤 전신질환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음, 네. 아, 네.
왜냐하면 이유 없이 하지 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지가 않아요. 주로 이제 심장에서 이런 부정맥이나 이런 것 때문에 혈전이 날아오거나 콜레스테롤 이런 것 때문에 동맥경화가 심해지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당뇨가 심하거나 전신질환과 연관돼서 하지 동맥질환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정맥질환보다도 더 동맥질환은 저희가 좀 각성해서 봐야 되고 전신적인 검사들을 많이 해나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정맥보다 동맥 질환으로 오는 게 합병증이 더 많겠네요, 그러면.
사실은 뭐 이거를 획일화돼서 저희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정맥질환의 치료의 목표는 증상이 좋아지는 거예요. 정맥은 뭐 하지정맥이 있다 없다, 혈전이 있다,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음. 아,
환자가 좋아지면 오케이 된 거야, 그쵸?
아, 환자가 느꼈을 때 난 정말 좋아진 것 같아.
아, 그럼 부종이 빠지고 쥐가 안 나고 다리가 가벼워지고, 아, 그럼 된 거예요.
네. 아, 아, 네.
그러나 동맥질환은 틀려요. 동맥질환은 위험 요소를 컨트롤하는 게 동맥질환의 치료의 목표예요.
네.
왜냐?
아,
동맥경화는 앞으로 계속 안 좋아질 거예요. 그게 단순히 우리가 다리 혈관 자체를 뚫어 뻥 한다고 해서 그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동맥질환에 있어서는 그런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 심장 뭐 이런 여러 가지 전신적인 것들을 하나씩 컨트롤 나가는 과정이 동맥질환의 치료의 목표예요.
음, 네네네네네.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수술요법에서 아까 정맥 같은 경우에 다리 혈관에 철심 같은 걸 넣으신다 그랬는데 이 동맥 같은 경우는 풍선술 효과 intervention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게 많이 둘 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동맥은 조금 틀려요.
네.
동맥은 상수도기 때문에 피는 내려와야 되는 거야. 네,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적극적으로
아, 네, 네.
우선 항응고요법, 항혈소판, 이제 혈관 속에 찌끄러기가 끼지 않는 그런 약물 치료를 시작을 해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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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좁아진 데가 있으면 넓혀야 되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많이 좁아진 데가 있으면 필요하면 스텐트 시술까지 할 수 있고, 스텐트 시술이 너무 길거나 힘든 경우에 수술 인조혈관 가지고 밑에서 위에까지 이렇게 건너뛰는 우회술까지 시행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럼 정맥보다 동맥이 훨씬 위험하니까 조기 발견이나 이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뭐, 네, 관리가 아무래도 중요하겠죠. 네.
아, 근데 증상이 나타나도 모를 것 같아요. 사실은 이게 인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주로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고혈압 약을 드시던 분들은 뭐 혈액순환이 원래 나 안 됐으니까 이런 증상이 올 수 있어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이게 하지정맥, 하지동맥 그게 아닐 수도 있는데 의외로 나타나는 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오해하는 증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 이런 동맥질환은 어떤 전신적인 그런 고혈압, 당뇨나 전신적으로 많이 따라가고, 정맥질환은 그 환자의 어떤 그 운동 상태라든지 현재 컨디션이라든지 특별히 여자 같은 여성분들 같은 뭐 호르몬 상태라든지 이런 거와 되게 연관을 많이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서 뭐 갱년기 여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그런 뭐 소화 불편감이라든지 심리적인 불편감, 하지 불편감 이런 것들이 같이 올 수 있고, 그 원인의 일부분이 하지정맥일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치료는 다각적으로 되지 않으면 절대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그 어떤 폐경 즈음한 <clears throat> 여성분들이 하지 불편감이면 <clears throat> 심하게 호소함에 있어서 이거를 뭐 하지정맥 수술만 하면 낫는다든지, 아니면 뭐 무슨 약을 먹으면 낫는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다각적으로 필요하면 호르몬 치료가 여기에 답이 될 수도 있고요.
아, 네.
아니면 뭐 예, 그런 여러 가지 다각적인 측면들이 필요하고, 특별히 이제 그 정도 연령대부터는 사실은 여러 가지 만성 질환들이 같이 시작을 한다고요.
아, 어, 네네네.
근골격계 질환들, 그다음에 허리 신경 디스크의 질환들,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도 같이 좀 진료가 필요합니다.
네네네. 네. 그러면 주로 폐경기 여성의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잘 온다고 보면 되는 건지.
뭐 공교롭게도 여성분들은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여성 호르몬 줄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면서 사실은 여러 가지 만성 질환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지금 사실은 그 중년 여성분들에 있어서 호르몬 치료가 되게 각광받는 이유가, 사실 호르몬 치료란 건 되게 여성분들을 어떤 면에서 귀찮게 하는 치료예요.
네. 아, 아, 네네. 네.
왜냐하면 여러 가지 뭐 자궁 내막암, 그다음에 난소암, 여러 가지 여성암들의 그 리스크를 올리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검사를 해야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호르몬 자체를 좀 더 불규칙하게 만드니까 더 귀찮게 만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기분이라든지 생활 리듬이라든지 혈액순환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좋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에 그 중년 여성에 있어서 호르몬 치료는 굉장히 각광받고 어떤 혈액순환, 혈관, 정맥 측면에서도 되게 이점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굳이 진단을 받지 않아도 평상시에 이렇게 혈액순환제를 먹는 게 좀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사실은 최근에 자꾸 나오는 것들이 뭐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건강식품으로 많이 먹던 약들의 어떤 진짜 효용성, 진짜 증거를 계속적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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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뭐 프로그램을 지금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뭐 그 비타민 여러 가지에 대해서도 되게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실제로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약으로 먹는 그런 비타민들이 그런 자연, 내추럴한 자연 비타민의 효력을 실제로 그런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아, 네. 네.
근데 우리가 그걸 오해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혈액순환도 비슷한 거예요.
아, 네. 네.
우리가 지금 오메가3 여러 가지 먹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효용성들이 의학적으로 그게 이제 정확하게 검증된 거는 아직도 큰 연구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뚜렷한 증상이 이렇게 뭔가 좋아졌다기보다는 이제 이걸 지속적으로 섭취함으로써 보조제니까 아무래도 그래도 좀 섭취를 안 하는 것보다는 도움이 될 수 있다, 요 정도까지.
그걸 이제 하지 불편감, 하지 혈액순환 장애가 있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저는 딴 약도 쓰지만 비슷한 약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삶의 질을 많이 올려요.
아, 네, 네, 네.
그러나 과연 이게 예방적으로 드셨을 때 의미가 있을 것인가?
네. 아,
저는 no라고 얘기하고 싶거든요.
보통 예방 차원에서 많이 드시는데, 대부분.
오히려 예방을 원한다면 운동 열심히 하시고 저녁에 다리를 좀 올려놓고 있고 어떤 여러 가지 혈액순환을 위해서 몸 관리하는 게 저는 우선적으로 보지 그 약을 예방적으로 드신다고 해서 뭐 하지정맥의 진행을 막는다든지 혈액순환을 나쁘지 않게 만든다든지 이거는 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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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그러면 사무직에 계시는 분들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오래 장시간 앉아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오래 서 있는 것도 물론 다리가 붓겠지만 앉아 있는 것도 아무래도 혈액순환에 장애가 있어서 좀 다리가 많이 붓기도 하긴 한데, 이럴 경우에 뭔가 좀 이렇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뭐 이렇게 팁 같은 거 교수님 알고 계시는 건데.
아니, 팁은 아니고 그냥 의학적으로 검증돼 있는 게 있고요.
네. 네, 네, 네.
스타킹.
스타킹.
예, 예.
앉아 있을 때도.
네, 그럼요.
아, 근데 굉장히 답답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오래 시간. 그거는 정맥순환이 좋아서 그래요. 정맥순환이 안 좋은 분들은 스타킹 애착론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아,
왜냐면 비행기에서 한 5시간 앉아있으면 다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막 벌레 기어가고 쥐나고 나중에 어찌할 걸 모르고 막 미쳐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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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장실 왔다 갔다. 그래서 스타킹 신으면 훨씬 반응이 좋아요.
답답한 느낌이 있으면 스타킹을 벗어라. <laughs> 이건 거죠?
아니죠.
아니에요, 교수님?
아유, 잘못 이해했네.
<laughs> 네.
정맥순환에 있어서 스타킹이 도움이 되고 그러한 스타킹을 하루 종일 신을 필요가 없다.
네. 네. 아, 적당히 내가 느꼈을 때, 네, 네.
이거죠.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운동하거나 오래 비행기 타거나 이때만 신으라는 거죠.
네. 근데 너무 스타킹을 쓸 때 너무 답답하다. 그럼 벗어.
아, 그럼 맞아요.
<laughs> 오케이.
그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아, 그리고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는데 다리가 그냥 떨려요.
그냥 몇 초 간격으로 떨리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거를 보통 이제 분류를 하게 되면은 수면 장애라고들 많이 얘기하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심리적인 요인이 작용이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교수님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하지 불편감에 혈액순환에 장애가 있어서 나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다리가 이렇게 떨림 현상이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하여튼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명확하게 해답을 드릴 수가 없는 게 <clears throat> 어떤 떨림이라는 표현을 어느 정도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도 정확하지 않지만 어쨌든 저희가 의사로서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분명히 어떤 정신과에서 수면장애라든지 이런 부분, 뭐 그게 이제 많지는 않겠지만 작지만 저희가 심각한 문제니까 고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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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게 뭐냐면 <clears throat> 과학적으로 많이 밝혀지진 않았어요.
아.
이게 이제 도파민이라는 약물의 이제 부적절함 때문에 생긴다고 그렇게 저희가 믿고 있지만 아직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기전이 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런 약물이나 그런 <clears throat> 것들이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 때문에 나타나는 거고, 그래서 좀 되게 다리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안절부절 못하고 뭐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고, 특별히 이것들이 이제 저녁 때 누워 있으면 더 심해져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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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근데 우리가 다른 혈액질환이랑 틀린 게 이거는 좀 움직이고 풀어주면 오히려 나아져요.
아.
그래서 하여튼 이런 그 하지불안 증후군도 저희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런 공교롭게도 이 하지불안 증후군도 어떤 중년 여성들에게서 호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중년 여성들에 있어서 고민해야 될 부분들은 되게 많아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호르몬, 하지불안 증후군, 뭐 정맥, 뭐 되게 많아요.
네. 네네네네네네네. 아. 그러면 뭐 요즘에도 많이 하는데 반신욕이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혈액순환에 이게.
네. 아, 그럼요. 반신욕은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근육도 풀어주고 심리적으로도 안정할 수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
그러나 반신욕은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의사의 처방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의사의 상담을 받을 필요는 있어요.
네. 아, 반신욕을 하는 방법도 뭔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 그쵸, 단순하게 생각했잖아요.
네.
찬물은 안 좋고 뜨거운 물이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 네.
왠지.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 혈액순환이 안 좋은 사람들은 뜨거운 물이 들어가면 이 우리 몸을 산소를 필요로 한 그 산소 요구량이 굉장히 증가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찬물에 있어서 산소가 낮은 거랑 똑같은 효과를,
아. 네. 아.
이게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그래서 저는 환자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아주 뜨거운 거는 아주 차가운 거랑 똑같은 거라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온도가 적정 온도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어떤 동맥이나 그런 혈액질환이 없는 사람들은 조금 온도를 높여서 근육을 풀어주고 그럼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그럼 좋은데, 제가 어떤 당뇨가 심하다든지 그런 말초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너무 뜨거운 물에 다리 넣지 말라고 해요.
음. 아. 네. 네. 네네네네. 네네. 음, 음.
그거는 오히려 허혈 변화, 그러니까 피가 안 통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네.
왜냐하면 산소는 더 많이 필요로 한데 실제로 그만큼 내려오지가 않으니까.
아. 네. 네네.
그래서 저는 통상적으로 정맥 환자든 우리 동맥 환자든 그런 반신욕 내지는 족욕을 되게 많이 권하고, 그러나 미지근한 물에서 따뜻한 정도에서 하지 뜨거운 물에서는 하지 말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 많이 드려요.
네. 보통 그러면 교수님, 이게 다른 건 아니고 걸음걸이에 문제가 있으면 사실 이것도 이렇게 정맥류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주로 이제 하이힐을 많이 신거나 걸음걸이가 안 좋거나 그러면 그 자체가 하지정맥을 많이 발전시킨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네. 그럼 좀 몸이 비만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아무래도 내리는 중력감이 있으니까 그분들도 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 그러면?
아이, 그렇죠.
아, 네.
근데 이제 저는 혈관외과 의사로서 특별히 이제 동맥경화를 보는 의사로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영어로 이제 on off exercise, on off 운동이라고 하는데 그건 뭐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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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운동을 하다가 운동을 많이 하면 좋아요. 왜냐하면 운동을 많이 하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고속도로는 동맥경화가 생겼지만 <clears throat> 부혈관, 지방도로가 많이 생겨요.
아, 네. 네네네. 네. 음.
그래서 결국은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요, 운동이.
음.
근데
아,
힘들기 전, 아프기 전까지만 해야 돼.
네. 아프기 전까지만 한다.
무리가 되지 않을 때까지만 하는 거를 on-off 운동이라 그래요.
아,
그러면 쉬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5분 걸으면 다리가 쥐가 나고 좀 아파요.
네.
그럼 무조건 쉬어야 돼.
아, 아,
5분 동안. 그리고 쉬어서 다리가 풀어지면 또 5분을 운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5분을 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뛴 만큼 쉬고 뛴 만큼 쉰다.
꼭 그렇게 할 필요 없지만 다리에 부담이 있다면, 어떤 통증이 있다든지 뭐 쥐가 난다든지 불편감이 있다든지 그러면 더 이상 운동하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거를 이겨내서 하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니고 그만큼을 쉬어주고 하면 우리 몸이 부혈관이란 게 제가 잘한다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네.
굉장히 신기한 게 그 on-off exercise에 해당되는 그 시간이 점점 더 늘어나는 걸 경험하게 돼요.
네네. 네. 네.
예를 들어 처음에 5분이었으면 몇 달 지나면 7분이 되고 10분이 되고 20분이 돼요.
아, 네. 네. 아,
그게 이제 우리 몸에 적응을 하게 되고 그다음 부혈관들이 생기는 과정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특히 연세가 있으시고 동맥경화가 있으신 분들은 on-off 운동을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그거는 어떤 면에서 운동을 많이 하는 방법이에요.
네네네. 네. 네네네.
부담 없이. 한 번에 마라토너처럼 1시간 뛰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적당히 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을 만큼만 했다 쉬었다.
했다 쉬었다 했다 쉬었다.
그러니까 휴식도 요령이 필요하겠네요.
당연하죠.
예, 예.
그리고 운동할 때 휴식은 다리에 부담이 안 되는 식으로 엉덩이를 주저앉고, 엉덩이를 충분히 주저앉고 충분히 쉬면서 쉬어야지 잠깐 다리 털면서 쉬어서 1분 쉬었다고 쉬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네네. 네. 네. 다리를 꼬거나 쭈그리거나 <laughs> 요런 거는 말고.
그러지 말고 의자에 앉든지 주저앉든지 충분히 다리의 혈액순환을 다시 회복된 후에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네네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교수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런 하지 불편감의 저희가 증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골든타임이 혹시 있으면 치료에 이런 적기를 조금 얘기해 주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 하여튼 <clears throat> 좋은 질문입니다. 하여튼 골든타임이 필요한 이유가 하지불편감이란 게 어제는 없다가 오늘 생기는 사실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시기를 조율하기가 힘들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 뭐 계속 다리는 불편했고 계속 다리는 저렸고 계속 지났고, 그쵸?
네. 네네.
그래서 우선 동맥 질환을 보면 하여튼 다리가 좀 걸었을 때 어느 정도 100m, 200m 걸었을 때 불편하다든지, 다리가 최근에 많이 차가워졌다든지, 아니면 내가 당뇨라든지 콜레스테롤 뭐 이런 부정맥이라든지 그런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중에 이런 증상이 있다든지, 그리고 다리 급성 질환들, 다리가 갑자기 파래지고 갑자기 감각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질환이 있을 때는 빨리 의사의 상담을 해야 되고, 이게 특별히 동맥 질환은 <clears throat> 어떤 그 뚫어야 될 시간이 놓쳤을 때 후유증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때에 따라서는 그게 다리를 못 살리는 경우까지 가기 때문에 동맥 질환에 있어서 골든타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정맥 질환에 있어서 골든타임은 주로 심부정맥 혈전증이란 걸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거는 심부정맥에 혈전이 꽉 차서 다리가 하수도가 잘 못 빠져서 이렇게 붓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저희가 빨리 녹이지 않으면 혈전 자체가 급성기에서 만성으로 넘어가면 더 이상 녹지가 않아요. 그러면 혈관이 좁아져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다리 붓기가 잘 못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때로는 혈전이 올라가서 폐색전증이라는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다리가 부었는데 안 빠진다.
음, 음, 네.
우리가 보통 좀 뭐 올리면 빠지고 자고 일어나 빠지고 그러잖아요.
아,
그렇죠?
음, 음.
근데 이게 전혀 요동하지 않고 계속 부어있다.
네네.
이거는 빨리 의사의 상담을 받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뭐 하지정맥, 정맥순환 부전에 있어서 골든타임이란 거는 사실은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고요. 그거는 뭐 많이 걱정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지만 내가 불편하고 쥐나고 이런 것들이 나의 어떤 삶의 질을 많이 떨어뜨린다.
네.
그러면 상담을 해서 약물을 치료를 한다든지 필요한 치료를 좀 하는 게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오늘 얘기하신 것 중에서 마지막으로 닥터의 코멘트라 그래서 교수님 정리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여튼 오늘 뭐 <clears throat> 그 하지 불편감을 제가 이제 주제를 두고 이제 근골격계, 신경계, 뭐 혈관, 이제 정맥, 동맥 이런 걸 했는데, 사실은 이게 내가 뭐 맹장염이 생겨서 맹장수술한다 그런 아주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 제 환자를 봐도 난 운 나쁘게 동맥만 문제다 이런 환자는 없거든요.
네네네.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기 척추병원도 다니다 왔고 정형외과도 다니다 왔고 내과도 다니고, 보통 이제 저한테 오는 환자들은 평균 뭐 한 5개는 다녀야 저한테 얘기를 하지, 한 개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은 잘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하지불편감은 이게 이제 전신적인 이제 우리 질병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이해함에 있어서 너무 단순하게 이거가 고장났기 때문에 이걸 고친다는 개념보다는 이제 전신적인 거를 잘 운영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혈관외과라든지 내과라든지 방문을 해서 기본적으로 혈관 검사는 좀 필요해요.
네.
동맥, 정맥, 혈관 진찰을 받아보는 거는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음,
그래서 이거와 더불어 동맥경화라든지 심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당뇨라든지 이런 전신적인 거를 같이 관리해 나갔을 때 이런 하지불편감, 특별히 동맥, 정맥, 신경에 강한 것들을 저희가 잘 조절할 수 있지, 이게 하나만 봤을 때는 조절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리는 말씀은 아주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기본적인 운동, 기본적인 관리만으로도 굉장히 많이 우리가 증상적으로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걷는 운동 많이 하고 유산소 운동 많이 하고 집에 가서 이제 저녁 때는 좀 족욕도 하고 다리를 좀 올려놓고 다리 좀 풀어주고, 이런 기본적인 관리만으로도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든 그런 동정맥 질환으로부터 많이 우리 통증 내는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감사합니다, 교수님. 오늘 일산백병원 외과 전흥만 교수님 모시고 아주 좋은 시간 보냈고요. 여러분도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다음에 이런 질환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다음 컨텐츠에 좀 도움이 돼서 더 잘 유익한 정보를 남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일산백병원TV <laughs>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